반갑습니다. 미곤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거제면 오수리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사용 승인되어 등기부등본이 아직 따끈하다고 할 정도로 신축입니다. 대지 면적 백삼십팔 평이고요. 일, 이 층에서 연면적 사십칠 평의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입구에 도로 지분이 아직 각 필지로 분배가 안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추후 도로 지분을 다 더하면, 어, 전체적으로 여기 백오십여 평 전후로 될 것 같습니다. 내진 설계가 되어 있고요. 난방과 취사는 엘피지입니다. 예로부터 거제면은 조선시대에 거제현 관아가 있던 곳으로요. 거제돔식물원, 파크골, 파크골프장이 있고 또 거제도의 축제 중 가장 큰 축제인 거제섬꽃축제가 여기 거제식물원에서 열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에서 지-, 주-, 직선거리로요. 약 칠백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중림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음, 여기에 민간 투자업체인 옥포공영이 총 사업비 이천이백이십칠억 원을 투입해서 호텔, 콘도, 풀빌라, 어, 미술관, 뭐 수산복합단지 등의 휴양단지를 조성하는 프로젝트로요. 이천이십사 년 선정되었습니다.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등과 연계돼서 발전되는 거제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제에서는 아직 유일하게 오일장이 열리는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 거제면은 작은 마을인 듯한데, 어, 치과부터 요양병원까지 있어야 할 것은 다 있는 정말 따뜻한 남쪽에 살기 좋은 곳이니까요. 거제도 살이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집은 이번에 미리 이미 신축이 되어 있는 세 채 중 두 번째 세대입니다. 거실뷰는 계룡산의 정상을 보고 있고요. 뒤로는 바다가 있어 산과 바다의 즐길거리를 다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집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지어졌던 세 채 중에서요, 이렇게 나란히 있던 집, 우리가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올라간 영상의 속의 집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요 안쪽에 있는 두 번째 집을 찍을 겁니다. 어, 제가 그때 처음, 첫 영상에서 그때 못 보여드렸는데, 어, 현재 여기 엘피지 외가스 쓴다 했잖아요. 요렇게 엘피지 가스를 요렇게 만들어 놓고 그 우리 아파트처럼 다 매덕이 다 해가지고 한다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지금 여기가 지금 거실 쪽 맞은편 쪽이에요. 그런데 보시면은, 음, 제가 뭐 이렇게 요즘 워낙 사실은 어, 아파, 이게 지-, 전원주택 집들에 대한 어떤 가치가 참 그렇긴 한데, 보통 양면에 사면이 보통 주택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앞에 보이는 그 입구하고 거실 같은 곳만 어, 대리석을 붙여놓거나 그렇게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요, 전 사면이 다 대리석으로 다 둘러놨어요. 뭐 뒤쪽에는 그냥 드라이비스로 이렇게 딱 마감을 해놓고 앞에 보이는 쪽만 이쁘게 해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전체 사면을 전체를 다, 그것도 어, 일반 대리석하고는 또 차이가 좀 나죠. 이 황금 대리석, 황금석을 넣어가지고 어, 일단은 가, 가격이 뭐 일반 우리 대리석이 거의 두 배 정도 되는데, 이렇게 다 사면이 되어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 어, 현재 이 댁도 전동 대문으로 되어 있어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댁도 마찬가지로 입구에 대문 열면 바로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바로 주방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을 봐오거나 했을 때 집 안으로 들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보통 이 현관으로 해서 보조 주방에 넣을 거는 바로 또 넣고 움직이시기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여기는 마당입니다. 마당이고, 자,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현관에는 삼중으로 해가지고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 들어가는 입구에 바로 우측에 여기는 공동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거실 있고, 주방이 있고요. 안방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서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벽지랑 전체가 다 화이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에 오시면 드레스룸을 음, 안에 그걸 넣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을 넣어가지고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고, 여기 이 공간도 전에 그 첫 번째 집에서도 똑같은 공간이 있었는데요. 여기가 어, 화장대 겸 해서 할 수 있도록 공간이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하고 여기 안방하고는 이 중간에 분리될 수 있는 아예 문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고요. 어, 첫 번째 집보다는 여기 냉장고 넣고 하는 이 공간이 조금 더 커는 보이는데 느낌인지 어, 이게 여기 지금 천정에서 여기까지가 아예 그냥 통째로 다 열려 있습니다. 필요하신 만큼 장을 짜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 왜 냉장고만 두 개 딱 서 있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아예 맞춰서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일랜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처음에 대문 들어올 때 왜 우측으로 제일 먼저 있던 문이 있잖아요. 그게 지금 여기 입구에 보이는 문입니다. 이 문으로 해서 주방으로 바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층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집처럼 똑같은 구조로 어, 이 층에 오른쪽에도 어, 이런 발코니 공간을 만들어서, 아, 여기서는 아, 제 육안으로는 지금 저쪽에 바다가 요, 제, 저한테는 진짜 한 이 정도 이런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어, 이렇게 보이는데 화면에 담으니까 엄청 조금밖에 안 보이는 듯이 그러네요.
그리고 이 맞은편에도 발코니가 되어 있어서 현재 그 일 층에 그 우리 거실 바로 위쪽으로 여기 이 층 지금 발코니가 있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집을 그때 봤을 때도 여기서 보이는 그 어떤 영상 속에 나오는 그 이 그림이 진짜 그림처럼 이뻤는데 정말 지금 현재 팔월 말이거든요. 지금이. 가을 되면 또 얼마나 이쁠지 정말 기대가 될 정도로 사실 이쁩니다. 요쪽에서 안으로 한번 이 층 나머지를 한번 더 볼게요. 그리고 여기 조금 전에 보여드린 여기 발코니, 맞은편의 발코니 옆에 보면 어, 보일러실인데 여기도 똑같이 사실 한 평 조금 넘는 한 평 반 정도 되는 공간인데요. 여기에 보조 주방 간단하게 설치해서 쏙 들고 와서 여기서 바베큐나 어, 주택에서 즐길 수 있는 어, 주택이어야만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어, 여기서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오후 두 시 됐거든요. 오후 두 시 됐는데 딱 이 부분은 위에 따로 그 뭐죠? 우리 그 어닝 따로 설치가 지금 현재 안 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이미 이쪽에는 해가 탁 져 있어 가지고 어, 따로 어닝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어닝 설치하지 않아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 층 욕실이 있고요. 이 층 욕실 바로 옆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두 번째 방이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눈에 보이는 여기 방 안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 드레스룸 요 자리에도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층을 같이 쓴다고 보면 어, 사실 요 붙박이장만으로도 어, 얼마든지 어, 수납 공간은 좀 나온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지금까지 보신 현재 이 댁의 매매 금액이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음, 저희가 이게 지금 총 그 여섯 개 부지 중에 세 채 지은 중에 두 번째 영상이에요. 현재 이 댁은 제가 첫 번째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현재 부지 대지가 백사십여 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도로가 아직 그 집은 제가 그 보존 등기를 다 했는데 도로 부분을 아직 각 가구마다 한 게 아직 정확한 그 평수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도로까지 전체적으로 다 넣으면 이 집안의 필지하고 도로 평수 다 넣으면 거의 백오십에, 백오십 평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현재 이 댁도 그 도로 부지 빼고 일단 저희가 요 신재 새로 만들어 놓은 요 도로하고 집에 대한 이 부지가 백사십여 평에 건평이 사십, 사십삼 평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일, 이 층 다 해가지고요. 어, 사실은 바다 view 좋다고 저희한테 문의 오시는 분 중에 거의 정말 대다수가 거의 바다 view 나옵니까? 나옵니까? 인데, 어, 사실은 정말 살아보시면요. 저는 바닷가 가까이 뭐 산 위에서 그다음 아파트에서 주택에서 정말 다 살아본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게 정말 이렇게 이 계룡산을 바라보는 이 view가 얼마나 사람의 마음을 진짜 편안하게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좀 좋아요. 그래서 바다 view가 꼭 아니라도요. 거제도는 지금 저 멘트 끝나고 오 분만 나가면 사방이 다 바다거든요. 그래서 바다 view에 혹시나 주택을 찾고 계시는 분들, 어, 오셔가지고요. 집 한 번만 한번 봐주시길 저는 권유합니다. 바다 view 나오는 거 진짜 세 달도 못 가요. 한 두 달 지나면 그 바다에 대한 감각은 이, 이 우리가 감각이라는 자체가 좀 무뎌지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살아보기에는 바다에서 약간 거리 있는 곳, 이렇게 산과 들판과 바다를 가까이에 두고 있는 이런 주택가가 훨씬 더 저는, 어, 전원주택으로서는 더 가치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거제도의 주택에 살기는 좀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 어, 거제도에 한 일 박 이 일 정도로 꼭 한번 일정 잡아가지고요. 저희가 그 일 박 하실 거 다 준비해 드릴 거예요. 일 박 하실 거 다 준비해 드릴 테니까 내려오셔서 여기, 여기 전원주택 이, 이 부근을 한번, 어, 투어해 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요. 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저희 미곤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또 성실하게 안내 이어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